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피데 체스닷컴의 스위스토너먼트 경기를 분석을 해볼게요. 벌써 8라운드까지 진행이 됐고 8라운드 대진을 좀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일단은 됩니다. 파비아노 카루아나 선수가 아로니안 선수와 지금 5.5점으로 지금 선두 그룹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밑을 바로 5점, 승점 5점인 7명의 선수가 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Magnus Carlsen 세계 챔피언이죠. 세계 챔피언도 지금 5점으로 자, 바로 선두 그룹 바로 밑에서 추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요 선수들이 지금 1번부터 10번 보드니까 지금 상위 20위권 내 선수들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2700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2600대 선수들도 굉장히 선전하는 선수들이 일단 존재를 하죠. 네, 오늘 살펴볼 경기는 이제 3번 보드에서 이뤄진 이제 David Anton Guijarro 선수와 그리고 Alexander Grischuk 선수, 이제 러시아의 그랜드 마스터죠. 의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비드 선수가 이제 스페인의 그랜드 마스터인 다비드 선수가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Grischuk 선수가 흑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네, 경기는 일단 10폰으로 전진이 되는 English opening이었고, 자, 흑이 이런 식으로 중앙을 잡죠. 자, 비숍을 전개를 합니다. 긴 대각선으로. 자, 피앙케토라 그래서 비숍을 이렇게 긴 대각선으로 위치를 일단 시키려고 하고요. 나이트가 나오고 비숍 나오고요. 자, 비숍을 중앙으로 뽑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중앙에 대한 점유를 일단 가져가겠다는 뜻이고, 나이트 나오고요. 자, C6하고, 자, 흑이 바로 중앙을 바로 전진할 준비를 하죠. 자, 나이트가 나오고, 자, 흑은 자신의 일단 그 계획을 진행을 시킵니다. 자, 전진을 시키면서 나이트를 일단은 쫓아내죠. 자, 백의 전략은 이래요. 일단 C폰으로 중앙을 간접적으로 일단 차지를 하고선, 자, 비숍과 나이트를 일단 kingside 전개를 먼저 하고 나서 상대의 중앙을 반격을 하겠다라는 게 일단은 주된 목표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은 흑 입장에서 킹스 인디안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이때 이런 전략을 많이 따르게 되죠. 상대한테 먼저 중앙을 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반격을 시작을 하는. 자, 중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중앙에 이 비숍을 잘 수비를 하면서 중앙을 일단 컨트롤을 하죠. 자, 폰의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자, 그리고 바로 중앙을 반격을 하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비숍과 폰으로 잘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나이트가 나와서 일단 이쪽 길을 열고요. 자, 나이트가 전진을 시작을 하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잡으면 일단 지켜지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그 다음 목적이 castling을 했을 때 바로 이런 식으로 나이트를 공격을 합니다. 자, 여기는 지금 나이트가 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자, 뒤쪽으로 빠지는데도 잡히고, 여기는 자신의 기물이 있고요. 자, 전진하는 모든 곳은 지금 비숍과 폰에 의해서 지금 장악을 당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나이트가 이동을 하면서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백의 나이트를 지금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었죠. 자, 근데 백인 일단은 좋은 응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신이 나이트를 공격당했으니까 상대 비숍을 먼저 공격합니다.
자, 그리고 도망을 가겠죠. 자, 그럼 여전히 지금 백은 나이트가 공격을 받고 있는 상태고 얘가 지금 도망갈 곳이 여전히 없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상대 나이트를 오히려 공격을 하죠. 자, 이 나이트가 지금 도망갈 수는 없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도망가게 되면 여기 있는 지금 여기 폰이 되게 무색해지죠. 왜냐면 비숍한테 잡히니까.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도망가게 되고 공격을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 백은 이거를 그냥 무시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 중앙을 공격을 하면 이걸 무시할 수 있는 이유가 상대가 폰으로 잡으면 이 뒤에 있는 나이트가 잡혀요. 그러면서 지금 킹사이드가 오히려 흑이 킹사이드가 좀 약해지는 결과가 초래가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질 수가 없고 지금 공격당했기 때문에 그냥 자신을 희생을 합니다. 자, 룩으로 되잡고요. 자, 그러면 흑도 다시 나이트를 잡아야겠죠. 자, 나이트를 잡고요. 자, 백은 공격을 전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 중앙을 이제 부시는 거를 계속 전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퀸과 나이트로 이런 식으로 상대의 D5 폰을 공격을 하죠. 잘 보시면 여기는 D5 폰이 참 수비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 지금 퀸으로 수비를 하고 있지만 지금 공격자가 둘이죠. 그러면 하나의 수비가 더 필요한데 여기를 막을 수 있는 기물이 딱 보면은 지금 비숍밖에 없죠. 근데 비숍이 나와버리게 되면 여기 있는 지금 B7 폰이 잡히고 그러면 룩이 공격을 받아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폰을 지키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자, 먼저 상대 이렇게 폰을 공격을 하고요. 자, 룩을 일단은 피하게 만들죠. 그리고 나서 나이트가 전개가 되는데 여기서 하나 짚어드리면 여기서 흑 입장에서는 지금 전개가 늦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가 힘듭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비숍으로 이 룩을 공격한다 그러면 지금 그냥 백 입장에서는 그냥 중앙을 부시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룩을 하나 내주면 자, 룩과 비숍 교환이 이루어지는데 자, 기물들을 보세요. 지금 백은 굉장히 활동적으로 기물들 배치가 끝났죠. 그리고 지금 여기 포크 바로 지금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룩도 금방 경기에 참여를 할 거고. 근데 흑의 기물들은 여전히 다 처음 스타팅 포지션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상대 룩을 공격한다거나 이렇게 진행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전개를 따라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David Anton 선수가 1시간을 씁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맨 처음 시작할 때 경기 이제 100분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1시간을 여기서 소모를 해요. 이미 여기 지금 14번째 수까지 거의 한 이제 몇십 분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1시간을 투자를 해서 이제 수를 찾죠. 그래서 1시간을 고민 끝에 내리는 결정이 자, 퀸으로 이렇게 D5를 잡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왜냐면 백이 어느 정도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흑이 그렇게 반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나이트로 잡을 수도 있고, 자, 여차하면은 비숍으로 폰을 이렇게 희생할 수도 있어요. 비숍을 희생하면서 공격을 진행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잡게 되면은 잡히고 그러면 여기 F7이 열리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1시간 가까이를 소모를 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퀸으로 여기 있는 폰을 잡는 거죠. 자, 만약에 흑이 잡게 되면은 나이트가 나오면서 지금 포크 위협이 있고요. 지금 여전히 흑이 지금 압박에 일단 시달리게 되기 때문에 일단 얘를 잡지는 않고, 자, 그리고 폰을 일단 전진을 시켜서 지금 중앙을 일단 지킵니다. 자, 퀸을 교환한다 그러면 상대가 잡게끔 일단 만드는 거죠. 그리고 비숍이 여기 지금 폰을 잘 지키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중앙을 두텁게 가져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다비드 선수가 그 전술을 1시간 가량 소모를 했던 거와 반면에 지금 다 바로 다음 수는 한 20초 만에 결정을 합니다. 바로 비숍으로 폰을 그냥 잡아버리죠. 그 말은 이미 1시간 동안에 여기 이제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이미 전략이 다 세워졌다는 뜻이죠. 자, 보시면은 일단 폰을 하나 더 잡았어요. 자, 그럼 퀸으로 잡는다 그러면 그럼 비숍이 여기 폰에서 벗어나면서 그냥 폰을 하나를 더 그냥 공짜로 잡습니다. 자, 그러면은 흑 입장에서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상대 기물희생을 일단 받아들이는데, 자, 그렇게 되면니까 퀸이 이쪽으로 가면서 체크를 집어넣죠. 자, 그러면 이제 킹은 도망가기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쫓기는 신세가 되는 겁니다. 지금 백 입장에서는 비숍으로 하나 희생을 했지만 그래도 상대 킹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몰렸으니까 이 기회를 틈타서 이제 체크메이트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물 이득을 취할 수가 있겠죠. 근데 잘 보시면은 여전히 흑이 지금 기물 전개가 안 돼 있는 상태에다가, 자, 백은 비숍과 룩도 금방 경기에 참여를 할 수가 있죠. 자, 바로 다음 수에 비숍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에 룩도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D폰이 전진하면서 상대를 압박을 할 거죠. 자, 퀸이 이쪽으로 나오고요. 자, 목적은 지금 퀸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자, 상대와 퀸을 교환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공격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공격이 거의 끝나게 되고, 그럼 기물 희생한 결과가 이제 서서히 초래가 되겠죠. 왜냐면 지금 수적 열세가 이제 백이 놓이게 될 테니까 일단 퀸을 교환하는 게 지금 흑한테는 최고의 옵션이 되죠. 자, 폰을 전진하고요. 나이트 도망가게 해놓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비드 선수가 하마터면 자신이 실수를 할 뻔했다라고 일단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어요. 자, 자신이 D6를 고려를 했다 그래요. 자, D6를 하면은 왜 안 되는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흑한테 정말 좋은 수가 하나가 있어요. 아까 잠깐 설명해드리긴 했는데, 자, 정답은 퀸이 이렇게 G5로 오는 게 최선의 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흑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아갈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지금 이 퀸 교환을 피할 수가 없어요. 자, 백이 지금 비숍을 공격하고 있긴 하지만 퀸이 지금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얘가 일단 피해야 되는데, 지금 갈 수 있는 모든 칸이 상대 기물한테 지금 잡혀있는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퀸 교환을 피할 수가 없고, 그럼 비숍이 여기를 피하면서 이렇게 퀸을 다시 잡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교환이 한 번 더 이루어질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퀸도 교환이 됐겠다. 자, 룩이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자, 또 교환하죠. 자, 그럼 서서히 지금 흑의 기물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뿜어져 나올 거고, 자, 그러면은 지금 비숍이 하나 더 많기 때문에 이제 경기를 일단 손쉽게 흑이 잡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D6는 일단 좋은 수가 되지가 않고, 자, 그래서 안톤 선수가 자신도 일단 실수할 뻔 했는데 여기서 그냥 나이트로 얘를 잡죠. 그럼 더 이상 G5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라도 일단 퀸 교환을 하자고 하는데 당연히 해주지 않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룩을 공격을 하고요. 나이트가 와서 공격하면서 동시에 수비를 하죠. 자, 근데 그냥 잡아버려요. 자, 왜냐면은 잡게 되면은 뒤쪽에 룩이 걸려 있으니까. 자, 잡고 나서 일단 룩도 잡지를 않습니다. 왜냐면은 <clears throat> 자, 얘를 잡게 된다 그러면, 그리고 지금 훨씬 더 좋은 찬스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흑이 기물을 어느 정도 좀 다시 상대한테 다시 내준 거죠. 그럼과 동시에 지금 기물 숫자가 일단 줄어들게 됐고, 여기서 지금 공격하고 있던 룩도 사라졌고, 지금 공격이 조금 더 이제 중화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얘를 잡지 않고 그냥 공격을 지속을 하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파고들어서 지금 상대를 체크메이트 시키겠다라는 의도죠. 자, 룩이 와서 일단 반격을 꾀하긴 하는데 여기서 비숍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경기가 끝이 나죠. 자, 비숍이 이게 어떤 수인가 같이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흑이 지금 F파일로 반격을 하고 있지만 지금 들어올 수 있는 모든 칸들이 보시면은 백의 기물에 전부 다 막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흑의 비숍이 이제 최종 수비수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수비를 지금 거의 전담을 하고 있는데 얘가 빠지게 되면은 큰 이제 체크메이트가 바로 나오게 되겠죠. 자, 보시면 비숍이 얘를 잡게 되면 퀸이 이렇게 들어가면 체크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킹이 도망갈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여기밖에 없죠. 그럼 도망가게 되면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체크메이트 이렇게 끝나버리죠. 자, 그러니까 지금 비숍이 여기 나이트가 들어오는 길을 잘 막고 있는데 얘가 떠나게 되면은 이제 체크메이트를 피할 수 없죠. 자, 혹시라도 흑이 말도 안 되는 수를 둔다. 그러니까 그냥 턴을 넘긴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체크. 자, 그럼 또 피할 수밖에 없고, 자, 그러면 나이트로 체크를 넣습니다. 비숍이 잡으면 이렇게 들어가면 또 체크메이트죠. 왜냐면 지금 비숍이 여기를 지금 잘 지키고 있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백이 굳이 여기서 룩도 잡지 않고 그냥 체크메이트를 위해서 바로 공격을 하죠. 그리고 비숍이 이쪽으로 오면서 일단 그리슉 선수가 경기를 포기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8라운드를 살펴봤고요. 다비드 안톤 선수는 이제 2600대에 일단 그랜드 마스터인데 지금 2750대 정도가 되는 알렉산더 그리슉 선수를 잡아내면서 지금 좀 이변을 일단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기 결과와 그 다음 라운드 대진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다비드 선수가 지금 6점으로 그러니까 아로니안 선수와 카루아나 선수와 이제 선두 그룹에 합류를 했습니다. 아로니안 선수와 카루아나 선수는 일단 무승부를 거두면서 일단 동률을 일단 이루게 됐고, 칼슨도 무승부를 거두면서 지금 여전히 그러니까 선두보다 0.5점이 뒤처진 지금 5.5점으로 일단은 진행이 되고 있죠. 일단은 올라올 선수들은 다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15대 월드 챔피언이었던 아난드 선수, 그리고 칼슨한테 도전했던 카야킨 선수, 이제 US 챔피언인 히카루 선수 등등해서 2700대에 올라올 선수들은 거의 다 이제 상위권에 올라왔고, 그리고 가장 재밌는 부분은 지금 칼슨과 카루아나의 rematch가 일단은 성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월드 챔피언십에서 챔피언에게 도전을 했었는데 일단은 고배를 마셨던 카루아나 선수가 다시 한번 일단은 스위스 토너먼트에서 만나게 됐고, 지금 칼슨은 98경기째 무패 행진입니다. 자, 이거를 또 파비아노 카루아나 선수가 또 깰 수 있을지, 이것도 지금 굉장히 이제 재밌는 요소가 되고요. 그래서 지금 9라운드가 굉장히 일단 기대가 되고, 지금 벌써 11라운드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9, 10, 11, 지금 3라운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뭐 승자는 여기 있는 선수들 가운데 한 명이 일단 나오게 될 거고, 아마 한 8점 선에서 8점이나 8.5점 선에서 일단은 승자가 아마 탄생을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점점 이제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재밌어지고 있는데, 저는 그러면 이제 9라운드 경기로 다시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